지금 현재 측정된 자료를 가지고 어, 이야기하라면 어, 어, 이 전문가 입장으로서 어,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라면 이 자료를 근거로 해서 말씀드린다면 어, 복귀해도 어, 과연 큰 문제가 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제가 주민들을 만나고 그 지역을 방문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 심리적인 요소가 어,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이, 이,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그 말이 이 주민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자꾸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어, 인위적으로 하는 방법은 바람직하지 못한 것 같고, 어, 저희들이 이렇게 조사를 하고 자료를 빨리 내놓고 하면서 어, 아, 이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괜찮겠다라고 해서 좀 자발적으로 이렇게 에, 돌아가는 방법 외에는 너무 인위적인 방법은 크게 바람직하지 않을까, 않지 않을까 하는 게, 에, 왜냐하면 저희가 이, 이 의사로서 이, 이 스트레스랑 불안이랑 이런 요소들을 감안해 봤을 때, 에, 그 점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요소라고 보기 때문에 쉽게 답을 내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